카광님, 이제 곧 변호사라는 직업은 사라질 수도 있대요. 그 법조계 엘리트들은요, 되게 똘똘 뭉쳐 있어요. 사라지지 않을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. 자기 밥줄이 걸려 있는데 동의를 할까? 뭐 예컨대 뭐 에이아이는 이러이러한 문제점이 있고 뭐 사람의 감수성을 포함하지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 어떻게든 도입시키지 못하게 할걸? 엘리트들은. 응. 로톡도 존나 반대하고 막 소송 이뤄지는 게 변협이잖아. 에이아이 대체 불가능함. 그 변호사 없어지기 전에 님들 메가커피에서 커피 타는 게 먼저 없어질 거예요. 그 님들 직업이 먼저 없어져요. 나중에 판결도 에이아이가 하지 않을까요? 뭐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에이아이가 더 확실하고 뭐 그렇겠지만은 밥그릇이 달린 <laughs> 문제잖아요. 법조계잖아. 엘리트들이 똘똘 뭉친 그런 거잖아요. 그래서 님들 메가커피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타는 게 먼저 없어져요. 그 변호사 없어지기 전에 이렇게 생긴 기계가 이렇게 <laughs> 아이스 아메로 아이스 아메리카노 징 키오스크에서 주문하면 징 해가지고 님들 직업이 먼저 없어져요. <laughs> 아시겠죠? 님들 직업이 먼저 없어져요. 요즘 로봇이 치킨도 튀김. 일본은 좀 도입이 됐던데 스시집에서도 기계가 스시 만들어주던데. 여기 커피 알바생 눈물 흘린다 상이라. 성수동에 로봇 카페 생겼다고?
쿠팡도 이제 물류센터
아, 쿠팡도 물류센터 자동화로 바뀌었어요?
이제 경찰청에
아휴. 근데 전문직은 그 협회에서 어떻게든 계속 계속 막 이유를 만들어내고 얘기를 만들어내서 안 없어질 거야. 두타 가니까 진짜 기계가 커피 내려줘요, 카광님. 어, 아무튼 그게 먼저 없어질 거야.